출근길에 만난 창업 준비생. 산업단지 공단에서 운영하는 곳에 작은 사무실도 얻었습니다.
여기가 공용 coworking space고요. 저는 개인 사무실 하나만 여기서 쓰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대로 회사 이름도 짓고 창업 준비를 오래 해서 이미 시제품을 만들었다네요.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가요, 보경은?
저희는 제조회사하고요. 그리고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양산 준비에 있는 중에 있습니다.
복용 씨가 개발하고 있는 건 접이식 전기 자전거. 본격적인 양산을 앞두고 배터리와 일부 디자인에 미흡한 부분을 최종 조율 중이랍니다.
저렇게 원형 프레임을 유지한 채로 가운데에다 살빼기를 넣어서 그 부분 최대한 살리면서 디자인을 바꿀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났어요?
네, 다 끝났습니다.
본인의 머릿속에 있는 거를 이렇게 잘 말했어요?
아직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해보는 게 발표하는 것도 그렇고 회의하는 것도 그렇고 하나하나가 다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네, 다른 부분에 대한 디자인을 갖고 싶다.
아직은 갈 길이 먼 창업 초년생. 그러나 꿈을 향해 도전하는 지금이 그에겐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다네요.
네, 제 친구들 이미 대기업 입사해서 막 다니고 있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 걱정하기도 해요. 만나면 밥 사주고 <laughs> 힘내라 열심히 해라 이렇게 다독여주고 하는데 언제든지 무슨 일을 하더라도 거기서 열심히 하고 거기서 최선을 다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걱정되고 조바심 내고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음.
가산 디지털 단지역 주변이 눈에 띄게 사람들로 붐빕니다. 출근 마감 시간이 얼마 안 남은 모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이 많네요, 여기요.
지금이 이 시간 좀 10분 지나면은 그때가 제일 많았습니다. 그 9시 때쯤 되면은 여기 꽉 찹니다.
여기서 자리 잡을 거라는 생각은 해보셨어요?
그냥 언젠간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생각했었어요.
음,
저도 왜냐면 여기서 가지고 있는 모여 있는 게 있으니까 모여서 일하는 게 생각보다 이제 미팅하고 협력할 때 편하거든요.
심플랫폼이란 IT 회사를 운영하는 임대근 대표. 두 번의 사업 실패 후 3년 전 이곳에 둥지를 틀었다는데요.
현재 10여 명의 직원들과 함께 사물인터넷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처음에 어디서 시작하신 거예요?
제일 처음 시작은 이제 방배동에서 아는 업체 그 단칸 옆에 이제 방 아니, 그것도 그냥 한 책상 2개 정도 빌려가지고. <laughs> 50?
응, 50 합시다, 50. 와, 또 크다.
책을 책상에 떨어뜨리면서 뭔가를 측정하는 것 같네요.
이게 좀 진동이 좀 사그라들 때 해야 되는 거 아니야?